우선 지금 어, 사월 사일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파면이 이 헌재로부터 이제 파면이 되었습니다. 아마 어, 지금 이 상황이 내란 문제는 헌재 판결은 있었습니다만은 거기에 따르는 형사적인 또 이 수사가 지, 진행되고 있는데, 이 진행되는 과정에서의 검찰의 굉장히 그 의지 또 검, 이 경찰의 어떤 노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점검하고 가겠습니다. 대체로 경찰의 수사는 좀 소극적이고 겨, 검찰의 공소 유지 의지는 전혀 보이지 않는다 하는 것이 지금 현재의 수사 진행 상황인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저 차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차장입니다. 뭐 저희들이 수사 의지 없다면 수차례에 걸쳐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해서 발부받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수사하고 있고요. 또한 내란의 중요성을 감사해서 저희들이 가-, 감안해서 저희들이 철저히 수사토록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경호처 압수수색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임의 제출 대상 방식 이거에 대해서 경호처와 협의 중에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우선 뭐 이 경찰이 답변석에서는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지만 지금 어 국수본 본부장 퇴임 이후에 좀 굉장히 소강 상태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 뭐 그렇진 않고요. 그 아, 아, 뭐 나름대로 특수, 특수본부에서 예.
우선 잠깐만요. 예. 일단 경찰이 신청한 그 이 압수수색 영장, 음? 그리고 체포영장, 구속영장 팔십구 건 정도 되는데요. 표에 보면 이 중에서 영장이 기각된, 그러니까 검찰에 의해서 기각된 사례가 스물한 건이나 돼요. 거의 이 정도면 검찰이 경찰 수사를 거의 방해하고 있다 이런 수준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경찰이 이런 악조건 속에서 수사를 진행하는 것은 대단히 뭐 악정 고투하고 있다. 노력, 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합니다.
네, 의원님 말씀에 좀 공감하고요.
예.
저희들이 뭐 압수수색 영장만큼은 좀 많이 발부됐습니다.
압수수색영장이나 이, 이 구속영장, 체포영장 이렇게 기각, 경찰에 의해서 불청구되는, 그러니까 기각되는 이 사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수사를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압수수색을 영장을 신청해서 발부받습니다. 다만 이제 여러 영장이 기각한 거에 대해서는 저희도 아쉽게 생각하고 뭐 다른 방향으로도 수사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검, 검찰이 영장을 가지고 수사를 방해하고 있다 이런 그 이, 이 의심이 드는 정도의 대표적인 사례가 김성훈 경호차장에 대한 영장 신청의 건입니다. 세 번이나 기각돼 있어요. 아예 그냥 이 법원의 판단을 이 물어보는 게 아니고 검찰 수준에서 세 번이나 이 영장을 불청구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영장심의위원회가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유권 해석, 그런 그 판결 결론을 내렸지만 법원의 영장실질심사 과정에는 검찰이 출석조차 안 했어요. 이런 검찰의 수사 방해 행위에 대해서 경찰 어떻게 생각해요? 거기에 대해서 이 소위 말해서 검찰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을 조치할 그런 의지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아직 뭐 고발까지는 저희들이 검토하고 있지는 않고요. 다만 영장이 발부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다만 아쉽기도 하고요. 앞으로 뭐 더욱 철저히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찰도 문제지만 경찰이 지금 최근에 거, 경찰의 수사 속도, 의지 굉장히 소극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아까 오전에 지금 답변 과정에서 십육 일 날 대통령실과 그 경호처에 대한 압수수색이 열 시간 이상 대체하다가 그냥 임의제출 하겠다 이런, 이런 그 이제 이, 이 결론을 내렸는데 임의제출하고 압수수색하고 또 같습니까?
뭐 저희들 물론 뭐 다를 수는 예, 예, 다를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혀 다르잖아요. 대통령이 파면된 상태에서 대통령실과 경호처란 말이에요. 그리고 내란 범죄가 거의 헌재에서 판, 이 판단이 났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법원이 발부한 압수수색 영장 하나 집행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뭐 그 여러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도 있고요. 그 대통령실 및 경호처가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할 우려가 크다는 이유로 계속 압수수색을 불승인하니까
국가의 중대한 이익이 내란 범죄를 규명하는 수사보다 더 중대한 이익이 있습니까?
뭐 저는 내란죄 규명이 우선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여의치는 않습니다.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승낙을 거부하지, 거부하지 못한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잖아요.
그 판단에 대해서는 서로 입장이 달라서 저희들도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판단을 한 사람이 누구예요?
제가 보고받기엔 대통령실하고 경호처에서 아마 그렇게 판단을
아, 경호처가 사람입니까? 누구냐고요?
어, 그것까지는 제가 파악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무슨, 그러니까 소극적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경찰의 수장이 이런 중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소위 말해 거부했는데 누가 했는지 왜 말 못합니까? 경호처가 사람이에요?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구체적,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보고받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실에 대해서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그건 누구예요? 압수수색이 거절당했단 말이에요. 집행되지 않은, 않은 거에 대해서 뭐 저 그것을 구체적인 사건이라고 그래 이야기 얼버무리세요. 정진석 실장 아닙니까? 이야기하세요.
아니, 그것까지는 제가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수사국장 나와보세요.
압수수색 불승낙 사유서가 누가 냈습니까?
저도 그 부분은 구체적으로 보고를 받지 못했습니다. 전 특별수사단에서 특별수사단
아니 누가 이 뭐야 불승낙 이 압수수색에 대해서 거절했냐고요. 그건 법적인 절차고 구체적인 서, 서면으로 했을 거 아니에요.
그, 그,
서면으로 했어요, 안 했어요?
그 부분은 특별수사단에서 특별수사단에서 집행을 하고 저희 결과를 개별적으로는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한 소리 듣는 거예요. 세상에 내란 범죄를 수사하면서 내란 범죄는 통치권자라도 형사소추를 면할 수 없는 범죄예요. 그런 범죄에 대한 수사를 하면서 법원이 발부한 이 압수수색 영장이 아니 누가 뭐냐 거절했냐고 그런 묻는데도 대답도 못하던 경찰이 어디에 있어요? 아무리 그게 수사의 구체적인 비밀사항입니까?
뭐 공개된 장소에서 구체적으로 여기서 뭐 얘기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차장, 예, 직무대행님,
네, 차장입니다.
압수수색영장이 거절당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 사유가 분명히 해야 되고 그 기관의 책임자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그 기관의 책임자도 특정하지 못하는 그런 기관의 수장이 무슨 지금 그걸 어떻게 국민들이 이해해요?
아까 금방 말씀드린 수사사항이고요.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여기서 뭐 마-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나중에 뭐 파악을 제가 또 해보겠습니다.
야, 참. 지금 백십 조, 백십일 조 아시죠? 그 정도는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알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읽어보면 모릅니까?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을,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이나 경호처, 소위 말해서 경호처장에 대한, 경호처 차장에 대한 압수수색, 어?
저, 저도 의원님 말씀대로 압수수색이 꼭 집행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집행도 못하고 말이에요.
다만 이게 이제 집행을 하지 못해서 저희들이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요. 뭐 다른 방향, 뭐 임의 제출로 협의 중이라고 보고를 받았기 때문에 일단 기다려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 가지고 대통령이 풀려났어요. 내란 범죄자가 풀려났단 말이에요. 그럴 정도로 법 집행은 엄정해요. 그러면 압수수색 영장 집행도 좀 엄정하게 해야죠.
하여튼 국수다 저 특별수사단에 철저히 하도록 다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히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거절한 사람의 소위 말해서 대통령 이 소위 말해 비서실장인지 경호처 차장인지 분명히 특정해서 보고해 주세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하려고 그래요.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